어? 움직이지 마. 꽉 묶어놨는데 예쁜 손목에 상처라도 나면 어떡해. 오늘은 너와 뭘 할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. 어떻게 하면 황홀한 너의 비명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? 온몸에 꽃처럼 멍을 들여볼까? 다신 내 곁을 벗어날 수 없게 발목을 부러뜨려볼까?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오늘은 너의 예쁜 손톱들을 뽑아보기로 했어. 어때? 죽이지? 자, 지금부터 나랑 1부터 10까지 세는 거야. 우리 자기는 손도 엄청 예쁘네. 뭐야, 울지 마. 응? 나는 널 사랑하는 것뿐이야. 네가 자꾸 울면 진짜 죽여버리고 싶잖아. 누나가 전화 안 받길래 나 지금 누나네 집 앞이야. 이사 가면 못 찾을 줄 알았어. 꽤 멀더라. 찾는데 좀 힘들긴 했어. 다음부터는 알려주고 가. 왜 이러냐니. 누나가 아직 사랑을 잘 몰라서 그래. 아니, 아니야. 누나 나랑 우리 행복했었잖아. 평생 헤어지지 말자 그랬잖아. 근데 이러는 게 어딨어. 사랑해. 너무 사랑해서 미칠 것 같아. 사랑해. 사랑한다고. 아, 지금 내 사랑 무시하는 거야? 어디 한번 끝까지 도망가봐. 지구 끝까지 따라갈 테니까.